예, 오늘 하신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서 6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랑 한 절씩 같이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7절 다 같이요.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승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이제 올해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를 준비하면서 그 말씀드린 대로 전체 주제를 하나님의 방식으로 승리하는 삶이라고 하는 제목을 정했는데요. 저는 올 한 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한 해를 지나가면서 어떤 세상적인 방식 또는 지극히 인간적인 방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지난 연말에 이렇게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주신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처럼 나의 방식, 내가 지금까지 붙들고 왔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새롭게 좀 확인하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승리를 경험해서 잠시 잠깐 있다가 이렇게 사라진 어떤 인간적인 승리가 아니라 참 기쁨, 참 만족을 누리는 참된 승리들을 경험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특별히 이제 올해 1월을 시작하면서 이 새벽에 보게 되어지는 새벽 기도의 말씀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인데요. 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방식으로 승리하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살펴볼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정복전쟁을 하는 첫 번째 전투라고 할 수 있는 여리고성 전투에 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과 내일은 여리고성 전투에 관련된 말씀을 좀 볼 것이고, 그다음에 수요일하고 목요일하고 금요일은 두 번째 전투인 아이성 전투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관해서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공격하기에 앞서 가지고 여호수아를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여리고성을 공략할 방법을 이렇게 가르쳐 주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읽어서 우리가 알지만 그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인간적으로 볼 때에는 전혀 말이 안 되는 이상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알려줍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믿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으니까 아, 이것이 말이 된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전혀 말이 안 되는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여리고성을 공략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여리고성 전투의 전략은 뭐였냐면 그냥 여리고성을 도는 거예요. 매일 한 번씩 돌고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은 7번 도는 이상한 방식을 얘기합니다. 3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6일 동안은 매일 한 번씩 돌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날 일곱째 날이 되어지면 7번을 다 돈 다음에 제사장이 나팔을 크게 불면 그 소리에 맞춰서 온 백성이 큰 소리로 함성을 지르면 그 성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5절을 다시 보시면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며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주 이상한 방식, 상식적이지 않은 방식을 가지고 전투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방식으로 여리고성을 정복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방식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항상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이건 상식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방식으로 일을 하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창세기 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노아에게 명령한 것도 이상한 명령입니다. 노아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주 큰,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이 큰 배를 만들어가지고 홍수를 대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마도 노아가 그 큰 배를 만들 때 당시 사람들은 정말 이해를 못했을 거예요.
노아의 가족들도 가장이 그런 큰 배를 만들겠다고 나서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서 배를 만드는 일에 동참을 했겠지만 노아가 하는 그런 행동은 이해를 할 수 없었을 거예요. 비가 와가지고 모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다 죽이는 뭐 이런 것들을 상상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배 만드는 것 자체를 이해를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이상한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자식을 주신 방식도 굉장히 비상식적인 방식입니다. 자식을 주시려면 아브라함도 그렇고 그 아내 사라도 그렇고 모두 건강할 때 그때 자식을 주시고 그때 부르셔가지고 자식을 낳게 하시면 참 좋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현실적으로 볼 때는 이미 자식을 낳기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심지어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그런 상황이었는데 심지어는 사라 같은 경우는 이미 경수가 다 끊어지가지고 더 이상 자식을 낳지 못하는 상황까지 몰아가십니다. 몰아가시고 나서 그때 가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임신을 하게 만들고 아들 이삭을 낳게 만드세요. 그리고 더 이상한 것도 뭐냐면 그렇게 해서 어렵게 아들을 주셨으면 그 아들이 잘 성장하도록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요구하시냐면 그 아들을 어떻게 해요? 제물로 바치라고 요구를 하십니다. 이상한 요구를 계속하세요. 또 모세를 불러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과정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다가 너 바로한테 가가지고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애굽에서 나올 수 있도록 명령하라, 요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사실은 그 말씀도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바로가 그 모세가 뭐라고 바로가 모세의 얘기를 듣고 그런 얘기대로 순종을 하겠느냐고요. 절대 순종할 수 없는 얘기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하시고 결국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일을 성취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또 신약 성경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처음 제자들을 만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제자 베드로를 만났을 때 제자 베드로와 그 친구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려고 얼마나 많이 애를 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새벽이 돼가지고 이제 지친 몸을 이끌고 고기는 하나도 못 잡고 실망해가지고 나와가지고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 그 베드로와 그 제자들에게, 그 친구들에게 다시 깊은 데로 가가지고 그물을 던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볼 때 그 당시에 제자들이 볼 때는 좀 황당했을 거예요. 아니 저 사람이 멀쩡하게 생긴 사람이 자신들이 보기에는 한 번도 고기를 잡아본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같은 전문가들이 밤새도록 하다가 실패한 일을 갖다가 자기가 뭐라고, 아마 우리 같았으면 아무도 그런 요구에 순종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타나셔가지고 그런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면 그렇게 상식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하시느냐, 왜? 그 이유에 대해서 이사야서 55장 8절과 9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완전히 다른 이유는 뭐냐 하면 그분은 우리의 생각과 차원이 다른 경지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가 볼 땐 다 이상하게 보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계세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성도들의 삶의 방식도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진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왜 저러고 살지? 라고 하는 느낌을 갖게끔 만드는 것이 우리들이 하나님 백성으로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들, 삶의 방식들, 삶의 태도들과는 다른 차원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당연하게 이렇게 해야지 싶은 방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이것이야말로 정말 가치가 있어 라고 생각하는 그 가치들이 있죠. 세상 사람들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추구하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있어요. 그런데 성도들은 그들의 모습과 완전히 차원이 다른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삶의 태도나 삶의 방식이나 추구하는 가치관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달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뻐하는 것과 우리가 슬퍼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기뻐하고 슬퍼하는 것과 다른 것이 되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저렇게 하면 꼭 망할 것 같은 그런 길인데 우리는 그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성도들입니다. 마가복음 9장 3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끊임없이 높아지고 싶어 합니다. 높아지는 것을 위해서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과 인맥을 쌓고 그들의 도움으로 내가 조금이라도 높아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살아갑니다.
근데 성도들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높아지려고 하는 삶이 아니라 낮아지고 섬기는 자리를 스스로 찾아가는 사람들이 누구냐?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 백성들이라고 하는 거죠. 높아지기 위해서 나보다 힘이 있는 사람과 인맥을 쌓고 손을 잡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을 돌아보고 그들이 나에게 어떤 필요를 요구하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들을 기쁨으로 나의 가족으로 맞아들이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누구냐? 믿음의 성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 누가복음 6장에 보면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 오히려 나를 괴롭히는 자, 그런 자들에게 선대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백성들의 사랑의 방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내가 무엇을 빌려줘야 되는 경우에 세상 사람들은 저 사람이 나에게 다시 되돌려줄 수 있나라고 하는 것을 꼼꼼히 따져가지고 돌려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만 무언가를 빌려주지만 하나님 백성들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돌려줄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 사람이 나에게 뭔가를 요구할 때 그때조차도 기꺼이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나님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 입장에서는 바보 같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저렇게 살면 망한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바로 하나님 백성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서는 하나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싸워야 되는 전쟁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 싸우는 방식도 싸우는 원칙도 세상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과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수아를 읽는 우리들도 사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러한 방식으로 싸우고 그러한 방식으로 세상을 이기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싸울 때, 그렇게 승리를 쟁취할 때 그 승리가 참된 승리가 되어져서 우리의 삶을 정말 복되게 만들어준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하고 다음 주 두 주를 통해 가지고 이 말씀을 확인하시면서 그 승리의 방식을 우리 모두 확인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낮아짐으로 높아지고 져주면서 이기고 나누고 베풀면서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고 원수를 사랑함으로 참된 승리를 경험하고 또 자기를 부인함으로 오히려 자기를 찾게 되어지는 그러한 하나님 방식으로 참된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주일날도 제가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2025년도는 을사년 뱀띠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뱀을 지혜롭다, 지혜로운 동물로 말씀하신 것처럼 을사전을 맞이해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정말 지혜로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지혜냐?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방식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해서 참된 승리를 경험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고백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께 주신 참된 평강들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